예, 오늘부터 3일차인데요. 여기 보시면 다두이노 209 키트 설명서를 갖고 만들었습니다. 이게 그 회사에서 만들었던 거죠. 보면 이렇게 보면 예, 좀 걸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두이노 광자 자료를 가져다가 여기서 네, 만들었습니다. 이거 갖고 만들었고 코드는 예, 이거였고요. 예, 되게 복잡해 보이죠? 이거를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했다가 몰랐어요. 스위치가 있다는 걸. 근데 나중에 스위치가 있다는 걸 알고, 아이고, 잘 안 보이네요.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가운데 첫 번째, 원래는 여기 있는 버튼이 보시면 이게 황색 버튼이었는데, 아, 황색 LED였죠. 황색 LED였는데 LED가 모자라서 일단 파란 걸로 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저항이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왼쪽엔 205, 220, 이제 오른쪽에 이제 10K, 10K 옴이라고 되어 있는데, 솔직히 저는 문과생이기 때문에 저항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데 일단 시키는 대로 해봤고요. 보면 그냥 이 저항 없어도 그냥 되는 것 같은데, 만약을 대비해서 저항을 넣어놓은 걸로 생각이 듭니다. 네, 보시면 그리고 이제 이 <clears throat> 화면에 있는 걸 보고 이제 연결을 했었고요. 생각보다 하드웨어로 제어가 된다는 게 재미있습니다. 역시 망판이라는 거가 이게 한 2년 놔뒀거든요. 2년 넘게 놔뒀는데 다시 해보니까 이게 재미가 있네요. 뭐, 왜 안 되지? 이게 처음 해보는 거라서 그런지 잠시 후에 고치면 다시 하겠습니다.